일본은 오늘날 세계 스포츠 무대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지만 그 배경에는 숨겨진 이야기가 있다. 일본 정부가 엘리트 체육에 본격적으로 투자하게 된 계기는 2006년 토리노 동계올림픽에서의 충격적인 패배였다. 당시 일본은 피겨스케이팅에서 단 한 개의 금메달을 따는 데 그쳤고 이는 전 국민에게 큰 충격을 주었다. 메달 순위에도 포함되지 못한 채 일본은 스포츠 강국이라는 자부심에 큰 상처를 입게 된다. 패배의 원인을 타국에서 찾다. 한국과의 비교. 토리노 올림픽에서의 부진은 단순히 스포츠 성적의 문제로 끝나지 않았다. 일본의 언론과 정부는 메달 부족을 지적하며 한국을 거론하기 시작했다. 이 시점에서 갑작스럽게 한국과의 비교가 등장했고 일본 정부는 G8 국가에 한국을 더해 9개국 중 최하위라는 표현까지 사용하며 위기감을 조성했다. 왜 일본이 한국을 이 시점에서 끌어들였는지는 불분명하지만 이로 인해 일본 내 스포츠에 대한 관심과 엘리트 체육의 중요성이 부각되었다. 정부의 적극적인 대응, 엘리트 체육에 대한 법제화. 이 위기감을 바탕으로 일본 정부는 스포츠 분야에 대대적인 투자를 시작했다. 2010년 일본 문부과학성은 스포츠 입국 전략이라는 정책을 발표하며 엘리트 체육 육성에 박차를 가했다. 이 전략은 단순히 메달 획득을 넘어 스포츠를 통해 국제사회에서의 일본의 위상을 높이고자 하는 목표를 담고 있었다. 구체적으로는 톱 선수의 육성 강화, 스포츠계의 투명성과 공정성 향상, 그리고 사회 전반의 스포츠 기반 정비를 포함했다. 스포츠청의 설립과 도쿄올림픽 개최 확정. 일본의 엘리트 체육에 대한 투자는 스포츠 입국 전략을 넘어 2015년 문부과학성 산하의 스포츠청이라는 장관급 부처를 신설하는 것으로 이어졌다. 이는 일본 정부가 스포츠에 대한 체계적인 지원과 육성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했는지를 보여준다. 스포츠청은 일본 내 스포츠 전반의 발전을 책임지는 기관으로 특히 엘리트 체육에 대한 집중적인 투자를 주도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일본은 2020년 도쿄올림픽을 자국에서 개최하기로 하며 메달 목표로 금메달 30개라는 야심찬 계획을 세웠다. 이를 위해 스포츠청의 예산을 대폭 늘리고 선수들에게 파격적인 금메달 상금을 제시하며 적극적인 지원을 이어갔다. 결과는 도쿄올림픽에서 일본은 이전 올림픽보다 훨씬 나은 성적을 거두며 정부의 투자가 빛을 발휘했다. 비록 목표한 30개 금메달에는 미치지 못했지만 일본은 전 세계에 그들의 스포츠 강국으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졌다. 결론. 일본의 엘리트 체육 투자, 그 효과와 시사점.
일본의 사례는 엘리트 체육에 대한 정부의 투자가 국가 스포츠 경쟁력을 높이는 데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준다. 일본은 단순히 생활 체육에만 머물지 않고 국가적인 자부심과 국제적인 위상을 고려해 엘리트 체육에 대한 대규모 투자를 지속해왔다. 이러한 전략은 일본이 국제 스포츠 무대에서 다시금 강자로 자리매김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 결국 스포츠에서의 성공은 단순한 체육 활동을 넘어 국가의 전략적 투자와 지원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일본의 사례가 증명하고 있다. 일본의 엘리트 체육에 대한 과감한 투자는 그들 스스로에게도 그리고 세계 다른 국가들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남긴다.